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말씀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땅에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하신 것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이 무지하고 미련한 인생을 주님이 택해 주시고 그 마음 안에 말씀을 넣어주시고 저를 붙들어 주시고 자라게 하셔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오늘 이 짧은 시간을 주님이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에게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clears throat> 주님께서 그 마음에 말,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넣어주셔서 하나님 저를 변화시킨 것처럼 주님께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니다. 이 짧은 시간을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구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럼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아내, 아내된 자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 순복하라. 이는 혹 도를 순종, 순종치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니 너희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위를 봄이라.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함으로 자, 자기를 단정하였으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함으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육 절까지 읽었습니다. 음, 성경을 읽어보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고 아브라함의 아내 이제 사래가 사래가 아브라함과 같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죠. 근데 아브라함하고 사래하고 한 십여 년 차이 나는데, 십 년 차인데 그 사래가 음, 아브라함 하는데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이 이렇게 들어지더라고. 저 사람이 분명히 내 남편 아브라함인데 자기를 이제 창세기 십이 장에 보니까 이제 기근이 와서 애굽에 내려가 가지고 이제 바로 왕한테 이제 자기가 볼 때 아브라함이 사래를 보니까 이제 아리, 아리따운 여인이라는 거예요. 예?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은. 그러면서 이제 예, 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로 왕한테 일종의 자기 부인을 여동생이라고 해가지고 자기 목숨을 유지하려고 어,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래가 그 남편을 보고 아브라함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하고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참 무슨 남자가 저래. 자기 목숨은 귀하고 그 사래 자기 부인, 부인을 갖다가 누이라고 해놓고 어? 부인을 그 바로, 바로 왕에게 팔아먹어 버리고 어? 부인을 다른 바로 왕하고 동침해도 좋다는 거야. 내 성경을 읽으면서 참 이해가 안 갔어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그러더라고요. 또 아비멜렉 왕에게도 동일하게 또 바로 왕에게 자기 누이라고 어, 누이라고 거짓말한 것처럼 아비멜렉 왕에게도 동일하게 두 번이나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남자 아브라함 속도 없고 벨도 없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 무슨 남자가 자기 사랑하는 여자를 떳떳하게 왜 이거 내 사랑하는 여자야 그러고 어? 정정당당하게 해야 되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근데 성경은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성경을 쭉 읽어보니까 오늘 이 베드로 전서에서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육 절에 오 절에 보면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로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함으로 자기를 단정하였나니, 육 절에 보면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함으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성경에는 사래가 아브라함의 딸이 되었다고 합니다. 참 이해를 할 수가 없었는데 참 하나님 앞에 이 사라의 마음을 보니까 정말 아브라함을 주로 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로 왕에게 하나님이 그 사라로 인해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로 인해서 바로 왕에게 하나님이 큰 재앙을 내려버립니다. 그걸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은금과 노새와 양들을 많이 또 재산을 얻어요. 아비멜렉 왕에게도 동일하게 또 하나님이 아비멜렉의 모든 집에 태를 닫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린다고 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택하고 어, 택하신 것처럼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복음을 가지고 있고 마음에 말씀이 그 마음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섬겨주신 것처럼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셨습니다. 그 아내 사래가 에, 아브라함 백 세 때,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면은 사래는 구십 세입니다. 십 년 차이니까. 경수가 끊어진 여자가 어떻게 아이를 잉태하고 해산을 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제가 이십칠 년 동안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의 눈을 밝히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일하는 걸 보니까 능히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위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경수가 끊어진 사라에게도 이삭을 잉태하고 해산케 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왜? 사내를 알지 못하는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처녀가 잉태해서 해산을 하니까 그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해산을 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우리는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거고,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저를 사십 년 동안 기다려주시고 주님께서 저를 뒤따라 오신 것이요, 오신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사십에 내가 넘어져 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로 만들어 놓고 이 복음을 들어서 보-, 복음을 이제 그때 구십오 년도 삼월, 삼월 십사일 날인가 그때 이제 복음이 풀어졌고 말씀이 오월 십사일 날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왔어요. 그래부터 뭐 주먹 나가면 웃음 나가서 싸울 수도 없고 뭐 여자도 그렇게 싫어지고 술 담배도 싫어지고 성경 보는 게 좋아지더라고요. 하나님이 먼저 내 마음을 바꿨어요. 이 사례, 사례의 삶을 이렇게 쭉 보면은 왜 주로 섬겼냐는 거죠. 주로 처, 주로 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을 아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야, 소경이었고 귀머거리였던 저를 주님께서 오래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고 성경을 읽어보면서, 예? 성경을 읽어보면서 이제 말씀이 마음 안에 들어오면 진짜 송이 꿀보다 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세 시간씩 성경을 앞에 성경 앞에 나가 있다 보니까 그 뭐 꿀처럼 다르니까 말씀이 마음에 들으면 정말 송이꿀처럼 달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해가지고 테레비 보면 답답하고 성경 보면 편안하고 그러니까 이제 성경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저를 은혜를 베풀어주고 그렇게 인도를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일 년에 성경을 십칠 일에 한 번씩 보니까 일 년에 이십 번을 보더라고요. 그냥 넘긴 거죠. 그럼 그 세월이 지금 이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와가지고 지금의 오늘의 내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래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거죠. 내 마음이 자라도록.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냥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래가 왜 아브라함을 주로, 주로 칭하면서 복종했냐는 거죠. 아브라함하고 같이 다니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걸 보았어요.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절대 복종할 수가 없죠. 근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어떤 말씀에도 복종하게 됩니다. 제가 근간에 이제 한 지체하고 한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섬겼는데 나는 이제 말씀이 마음에 들어오는 것을 사실을 얘기를 했고, 제 어머니가 치매가 들어서 저더러 오빠 오빠 했던 그 어머니께서 이제 말씀이 마음 안에 들어가니까 제정신이 오고 어머니께서 그러는 거예요. 종수야, 내가 왜 너를 미워했다니 그러면서 이거 희한한 일이다니, 어? 너가 하는 말이 마음으로도 들어오고 귀로도 들어온다니 이거 어쩐 일이다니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께서. 그래요 어머니. 그래 요한복음 일, 요한복음 일 장 펴놓고 어머니 일 장 일 절 읽어보세요 그랬더니 한자 한자 읽는 거예요. 어머니께서는 대, 조, 예, 말, 씀이 이렇게 읽는데 이거 어떤 말씀은 들어오고 어떤 말씀은 안 들어온다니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성경을 읽어보면서 그 말씀이 들어온 경험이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우리 어머니에게도 말씀을 하나님께서 넣어주는구나 그러고 그냥 엄마 진짜 말씀 들어와 그러고 내가 나더러 방금 전에 나더러 오빠 오빠 했던 어머니를 내가 그냥 껴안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감사해서 하나님 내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이 복음 전하겠습니다. 종교 종파를 떠나서 복음 전하겠습니다 하고 오늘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한 오 년 동안 교제했던 지체하고 그 얘기를 하니까 자기 말씀이 들어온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상한 복음을 전한다는 거지 나더러. 그래서 그냥 가만히 하루 동안 내가 집에서 이 방에서 그 지체하고 교제하다가 먹기도 싫은 거예요. 밥맛도 떨어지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하나님 마음을 전해야 되는데 내 의를 나타내면서 내가 전도를 하고 다녔구나. 이십칠 년 동안. 그러니까 마음이 다치니까 말씀이 안 들어가는구나.
그걸 이제 한 지체를 지체하고 교제하면서 그걸 제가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줘서 나에게 말씀을 넣어준 거고, 하나님께서 총명을 뺏어버리면은 나는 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방법대로 세울 사람이 있고 낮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나타내고 되니까 말씀이 들어오지 않은 사람들에겐 방언이 돼버리는 겁니다. 참 그 생각을 하니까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내가 악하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 어렵게 하는가 하고 이번에 이제 알게 되셨어요. 그래서 하루 동안 이 집에서 근신하면서 뭐 마음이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이 있으니까 내가 그걸 몰랐어요. 나는 사실이니까 말씀이 들어오는 걸 사실이니까 그 얘기를 했는데 그 말씀이 들어오지 않은 지체들은 방언이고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아, 어느 지체가 말을 할 때 마음이 무거워진다, 답답해진다. 그것도 얘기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 혼자 하나님 앞에 아 그래 그래 마음이 이렇게 무거워지네. 그걸 가지고 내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앞선 지체들하고 내가 교제를 하고 그랬는데 이건 내가 정말 사단에게 속았다는 생각이 들어지는 겁니다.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브라함을 주로 섬기고 칭하고 따, 복종하였는데 나는 어느 말씀에도 복종하지 않는 거예요. 내 기준이 너무 완벽하니까. 근데 성경을 읽어보니까 다윗이 징계를 받으면서 압살롬에게 쫓겨갈 때 시므이가 저주하는데 그걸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더라고요. 다윗은. 아, 나도 이 내 기준이나 옳음을 모두 버려야 되겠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다윗 왕처럼 시므이가 저주를 해도 그걸 하나님으로 받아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도 들어지는 거예요. 이 성경이 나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지체가 오 년 동안 저랑 이렇게 교제했던 지체가 자기는 말씀이 안 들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한 복음을 전한다는 거죠. 나한테 죄사함을 전해야 되는데 이상한 걸 말씀을 전하니까 자기하고 복음이 다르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엉뚱한 복음을 전하고 있구나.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구나. 근데 사실 갈라디아서 보면은 말씀 들어온 건 말씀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내가 나는 저 나름대로 그렇게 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말씀이 들어오지 않은 지체는 그게 이제 방언이 되고 그게 이제 시험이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성경을 읽어보면 나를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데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제가 우연치 않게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한 지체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 지체가 성경 읽어주기만 해도 그 한 새로운 심령에게 말씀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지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왜 말씀이 마음의 안에 있는 사람은 열매가 저절로 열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예? 다니엘서 십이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에 가보면은 하나님께서, 예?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새벽별처럼 빛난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이 절 삼 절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 삼 절 읽겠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그랬어요. 제가 이제 어느 가게에 한 일 년 동안 매일같이 가서 말씀을 전했죠. 복음을 전해주고 말씀을 전해줬죠. 그리고 그냥, 그냥 성경 읽어주기만 하십시오. 그랬는데 그 지체를 통해서 거기에 이제 기사 되시는 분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딱 들어보니까, 들어보니까 마음이 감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예? 말씀, 저, 저, 저 사장님이 말씀 전해주는 거 들으면 어떠냐고. 그랬더니 편안하고 좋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이상하다. 그래서 뭐 이 말씀 이렇게 전해주는데 저 사장님이 말씀 전해주는데 말씀이 마음에 안 들어왔어요. 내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우 사장님이 얘기했는데 그냥 말씀이 확 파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을 부천에까지 내가 집을 알아서 이제 그, 그, 기, 그분께서 이제 저를 보면 일 년 전에 제가 모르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깍듯이 인사를 하고 저 이제 부천에 시간 나면은 가가지고 또 이렇게 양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마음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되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마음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그냥 열매를 저절로 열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지체는 마음의 말씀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아직 영적으로 어리기 때문에 분별을 못하기 때문에 그걸 몰라요. 근데 저는 이십칠 년 동안 하나님이 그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근데 한 지체는 오 년 동안 교제했던 지체는 자기가 말씀이 안 들어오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구해야 되는데 그걸 안 구하고 자기 옳음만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이 떨어져 버려요. 그 지체도. 그래서 아, 하나님 여기 자꾸 저 그 부인 되는 분도 나오는 거 싫어하고 그래서 아, 하나님 여기도 이제 좀 멀리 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내가 전화로만 하고 잘 안 가게 되는데 내가 내가 이제 이십칠 년 동안 나름대로 이거 한 것도 이것도 하나님 앞에 다 아무것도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말씀을 넣어주는 건 하나님의 특별한 권한이고 하나님의 은혜고 자비고 사랑이지. 내가 말씀 들어왔다고 너 왜 안 들어왔냐? 내가 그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거지. 사래가 아브라함하고 같이 다니면서 하나님을 보니까 사래가 아브라함을 주로 칭하면서 복종했죠. 내가 지체 말의 음성에, 지체 음성에 내가 복종했느냐? 안 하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참 그 지체하고 교제를 하면서 내 마음속에 너무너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악하게 행동을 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셨어요. 오늘 참 베드로전서 삼 장에 읽어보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아브라함을 주로 칭하면서 복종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삼종지도로 살아야 된다고. 여자는 태어나서 아버지 말을 잘 들어야 되고, 결혼해서는 남편 말을 잘 들어야 되고, 남편 죽으면 아들 말, 아들 말을 잘 들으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이 성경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 일이고, 두 번째 교회의 음성을 듣는 것도 두 번째고, 세 번째 지체의 음성을 듣는 게 하나님 앞에 삼종지도로 살아가는 거였어요. 내가 너무너무 지체의 말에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귀머거리였다는 것을 하나님이 요 근간에 가르쳐 준 거예요. 나는 그냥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하나님 마음을 전해줘야 되는 건데, 나를 내가 말씀 들었으니까 너도 말씀 들어야 된다 하고 나만 자랑하고 내 의를 자랑하고 다녔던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하나님 앞에 참 맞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그 종 선지자라도 미련하다고 하시, 하시는 게 정말 말씀 맞아요. 말씀이. 자, 로마서, 로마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고 했는데, 예? 로마서 십 장에 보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 <clears throat> 삼, 로마서 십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하였느니라 그랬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은혜 입었다는 걸 가지고 내 의를 세우면서 지체들의 마음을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그랬던 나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 마음이 아무리 아파도 이제 그것까지도 이제 얘기를 해서는 안 되는구나. 마음이 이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한, 내가 한 남자로 태어나서 한 여자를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 저 여자를 사랑하는데 주님의 능력이 있어야 사랑할 수밖에 없자, 사랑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한 여자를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 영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하는 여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 영이 나타나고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사래가 아브라함을 주로 섬기며 복종한 것 같이 내가 이 말씀 앞에, 이 기록된 말씀 앞에 먼저 복종이 되어야 하나님이 일을 하는 걸 알게 되진 겁니다. 제가 이십칠 년 동안 성경 좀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넘기기만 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마음의 눈을 뜨게 해주고 하나님께서 지체를 통해서 또 내가 의, 자기 의를 세우려고 했는 나를 또 하나님이 간섭하는 것을 알게 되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잘하는 사람에게 이 복음을 넣어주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 말씀을 가지고 삼십 년 동안 사역을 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말씀을 넣어주는 걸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십 년 동안 그 생명을 얻기 위해서 십 년 동안 기도를 하게 하니까 하나님이 또 말씀을, 내 기도를 들어주기 위해서 십 년 만에 말씀이 그 마음에 들어가는 걸 보았습니다. 이 성경은 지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는 걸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는 걸 봐야만이 그 복음을 어디 가서든지 힘있게 전할 수가 있는 거죠. 다윗이 아무리 골리앗이 지가 키가 크고 창검을 가지고 나온다 하더라도 몰맷돌 가지고 나가잖아요. 너는 창과 검을 가지고 나오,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냇가에 나온 돌 하나가 다윗의 정수에 맞아서 죽어버리잖아요. 그 시험한 돌이라고 했습니다. 기초석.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에베소서에 보면 성령의 검을 읽으라 그랬어요. 성령의 검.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십삼 절, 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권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에, 허리에 띠를 띠고 의의 흉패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일어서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랬습니다. 말씀이 마음 안에 들어오면 성령의 검이라 그러죠. 이 성령은 성령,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있다고 하면 말씀이 들어가는 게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또 무슨 계획을 세우면 그 계획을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참 이 삼십여 년 동안 저 이십칠 년 동안 주님께서 저를 붙들어주고 이끌어주고 그래서 참 오늘의 내가 있도록 아무것도 몰랐었죠. 근데 말씀 하나가 마음 안에 들어가면 그 사람은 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제 아들놈이 이제 할아버지 산소에 가자고 이제 연락이 와서 조금 이따 나가야 되는데 참 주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아들, 손자, 이제 아들은 아니더라도 이제 손자들 데리고 이제 아들 집에 이제 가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주일 예배를 봐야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 그 손자들, 손녀들, 걔들도 구원을 받아야죠. 말씀이 들어가야죠. 예? 조그만 아이들도 말씀이 들어가면 변화를 받는데 내가 참 너무너무 우리 가족들을 멀리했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여러분, 사라가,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로 칭했습니다. 이 주로 칭할 수 있는 것은 자, 베드로전서 삼 장 음, 오 절 저 하나님께 하나님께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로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함으로 자기를 단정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함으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사라는 아브라함의 아내로 삶을 살다가 육 절에 보니까 그의 딸이 되었다고 합니다. 영적 의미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참 은혜를 입어서 그 신령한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께서 이 무지하고 미련한 인생을 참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자라게 하신 것처럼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에게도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저를 저에게 역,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에게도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바라기를 원하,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구속, 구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